어, 안녕하세요. 이런 육 대 사 가르마 스타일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내가 넘기고 싶은 방향 가르마 기준 머리의 뿌리를 최대한 반대쪽으로 돌려주신 상태에서 넘겨주셔야 볼륨도 살고 이 머리의 끝 방향이 자연스럽게 넘어가지게 되는데요. 요거 이렇게 키 재잖아요. 톡 키 쟀을 때 이 공간을 볼륨으로 채워주시고 사각형을 그린다는 생각으로 그 옆면만 눌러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잡아주신 상태에서 뿌리 볼륨감만 이렇게 넣어주세요. 앞머리 첫 단 부분을 잡아주시고 이 부분을 남겨주신 상태에서 여기 먼저 뿌리부터부터 볼륨 주면서 이렇게 앞쪽으로 빼도록 할게요. 자연스럽게 진 앞머리부터 하면 떡질 수가 있어요.